바니오튜브. 안녕하세요, 바니오입니다. 제이의 나라 유저분들께서 현실로 떠나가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팔월 개선사항 개발자 노트가 떴습니다. 과연 남은 유저분들을 잡을 수 있는 좋은 패치가 될 수 있는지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필드보스입니다. 팔월 십구일 업데이트 이후부터는 보스를 타격할 때마다 기여도 유지 시간이 갱신됩니다. 그로 인해서 보스 토벌 중 사망을 해도 보스와 멀리 떨어져 있더라도 일정 시간 동안은 기여도에 따라서 보상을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 피로도 개선. 피로도가 높다고 판단되는 오늘의 활동에 각 미션 클리어 점수를 증가시켜 모든 보상을 받기 위해 달성해야 하는 미션의 양을 감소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토벌 퀘스트 및 제비상의 퀘스트, 그리고 명성 퀘스트를 클리어하기 위한 몬스터 토벌 수도 감소시킬 예정이라고 합니다. 세 번째, 골드 등 보상 상향. 토벌 퀘스트에서 획득할 수 있는 골드 및 강화석 등의 보상량이 증가됩니다. 젤리도 세 개 정도로 증가하면 좋겠네요. 황금수염 해적선의 골드 보상량이 상향됩니다. 이전에도 두 배 정도 올려달라고 했는데 얼마나 올라갈지 기다려보시죠. 또한 필드와 이마젠 탐험의 보상도 상향할까 고려해보고 있다고 합니다. 위의 사항들은 팔월 십이일 업데이트 시 적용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 전투기능 개선. 이동하여 공격하는 스킬에 이동 on, off 기능이 추가됩니다. 대표적으로 소드맨의 Spinning Assault, 로그의 Evasion Shot이 있습니다. 이동을 off로 하시면 똑같은 스킬을 제자리에서 사용 가능해집니다. 팔월 십구일 적용 예정이라고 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래스 밸런스 개선입니다. 먼저 공용 active 스킬입니다. Lightning Orb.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발사체 거리 및 속도가 증가됩니다. 폭발 범위가 증가되며 피해량도 증가. Shadow Disc. 피해량이 증가되고 발사체 속도도 증가됩니다. Starfall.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운석이 떨어지는 랜덤 범위가 축소되며 운석 히트 범위가 증가됩니다. 그리고 이동속도 감소 효과가 증가됩니다. 다음으로 공용 passive 스킬입니다. Reversal Chance. Buff 효과를 증가시키고 buff 지속 시간을 증가한다고 합니다. Offensive Kingdom. 킹덤 전장에서 공격력 증가 효과가 추가됩니다. Defensive Kingdom. 킹덤 전장에서 방어력과 에이치피 증가 효과가 추가됩니다. 이어서 각 클래스 스킬들입니다. 소드맨. 소드맨 클래스 스킬 Spinning Assault. 이동 on off 기능이 추가돼서 제자리에서 스킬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팔월 십구일 적용 예정입니다. Soaring Slash.
Knockback이 제거되고 피해량이 증가됩니다. 소드맨 active 스킬 Defensive Field, 스킬 모션이 단축됩니다. Vital Spark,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스킬 범위가 확장됩니다. Unleashed Blade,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피해량이 증가됩니다. Siphoning Lunge, 방어력 buff 범위가 확장되고 방어력 buff 지속 시간이 증가됩니다. Arcane Barrier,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스킬 범위가 확장됩니다. 소드맨 passive 스킬입니다. Fortify, buff 중첩 횟수가 증가됩니다. 엔지니어, 다음은 엔지니어 클래스 스킬입니다. Explosion Shot, 피해량이 증가됩니다. Elemental Blaster, 스킬 범위가 확장됩니다. 엔지니어 burst 스킬입니다. Destruction, 스킬 범위가 확장됩니다. 엔지니어 active 스킬 Resurrection, 보호막량이 증가되고 보호막의 지속시간이 증가됩니다. 또한 heal은 조건부로 회복하도록 변경이 됩니다. 추가적으로 이동속도 증가가 생깁니다. Healing Tree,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heal 주는 속도가 빠르게 변경됩니다. 회복량도 증가되고 heal 횟수도 증가. Flash Heal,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cool time이 감소됩니다. 제일 중요한 부분인데 파티원 중 제일 에이치피가 적은 사람에게만 heal이 들어갔는데 전체 회복으로 변경이 되고 파티원 중 남은 에이치피 비율이 가장 낮은 한 명은 추가 회복이 됩니다. 또한 방어력 buff 지속 시간이 증가됩니다. Time Lap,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스킬 범위도 확장됩니다. 그리고 기본 스킬 피해량 증가 효과까지 상향. Complete Chaos, 스킬 범위가 확장됩니다. 엔지니어 passive 스킬 Healing Cycle, 스킬 효과가 증가됩니다. Pure Therapy, 스킬 효과가 증가됩니다. Light Grace, 스킬 발동 확률이 증가되고 buff 지속 시간이 증가됩니다. Witch Witch 클래스 스킬입니다. Spear Dance, 보호막이 추가됩니다. Witch burst 스킬 Infinite Spear, 스킬 범위가 확장되고 스킬 사용 가능 거리가 연장됩니다. Witch active 스킬 Decaying Touch, 스킬 범위가 확장되고 스킬 자동 사용 거리가 연장됩니다. Breaking Wave, 스킬 모션이 단축됩니다. Twilight Nova, 스킬 범위가 확장되고 스킬 자동 사용 거리가 연장됩니다. 추가로 cool time 감소까지. Witch passive 스킬 Last Shadow, 일 레벨 buff 지속시간이 증가되고 스킬 효과도 증가됩니다. 로그, 로그 클래스 스킬, Evasion Shot, 이동 on off 기능이 추가돼서 제자리 사용이 가능해집니다. 스킬의 효과도 증가됩니다. 팔월 십구일 업데이트 이후 적용될 예정입니다. Multiple Shot, 피해량이 증가됩니다. 로그 burst 스킬, Ancient Arrow, 스킬 범위가 확장됩니다. 로그 active 스킬, Blazing Heart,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스킬 범위가 확장됩니다. Showtime, 스킬 모션이 단축됩니다. Overcharge Zone, 스킬 모션이 단축됩니다. Solar Flare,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이동속도 감소 효과가 증가됩니다. 로그 passive 스킬, Swift Movement, 공격속도 증가 효과가 추가됩니다. Barrier Hunter, 둔화 대상 피해량 증가 효과가 추가됩니다. 기존의 보호막 대상 피해량 증가 수치가 조금 감소하고 감소한 만큼이 둔화 대상 피해량 증가 효과로 추가되는 거라고 합니다. 디스트로이어, 디스트로이어 클래스 스킬, Leaf Slam, 스킬 범위가 확장되고 피해량이 증가됩니다. Brutal Strike, 스킬 범위가 확장되고 일 타에도 넘어짐이 적용됩니다. 디스트로이어 burst 스킬, Hyper Strike, 스킬 범위가 확장되고 스킬 사용 가능 거리가 연장됩니다. 디스트로이어 active 스킬, Frozen Shard, 스킬 모션이 단축됩니다. Seismic Power, 스킬 범위가 확장됩니다. Ignore Pain, 스킬 모션이 단축되고 cool time이 감소되며 이동속도 감소 페널티가 제거됩니다. Frenzy Charge, 기본 공격 속성 변경이 제거되고 스킬 모션 시간이 단축됩니다. 파티 buff 효과가 추가되며 낙뢰 주기와 패턴, 공격속도 증가 효과가 조정이 됩니다. 디스트로이어 passive 스킬, Parrying, 스킬 발동 확률이 증가되고 buff 지속 시간도 증가됩니다. 이마젠의 스킬도 조금 바뀝니다. 용암사자의 영원한 불꽃, 불속성 공격력 증가 효과가 추가됩니다. 실록의 신성한 가호, 스킬 효과가 증가됩니다. 투왕의 불굴, 보호막 유지 여부와 관계없이 buff가 발동되도록 개선됩니다. 이렇게 개발자 노트를 알아봤는데요. 업데이트 후 많은 게 바뀔 것 같아서 기대가 됩니다. 지금까지 바니오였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바니바니 bye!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when your heart's just like a drum, beating louder with nowhere to guard it.